아, 주군, 주군! 지금 거 보셨나요? 잉어가 폴짝하고 뛰어올랐어요. 아, 그러네요. 진정하자, 진정, 진정. 에? <laughs> 네, 즐거워요. 이렇게나 즐거운 건 역시 제일로 좋아하는 주군과 함께라서일까요? 오늘 같은 날은 이즈나에게 잊지 못할 평생의 추억이 될 거예요. 네, 주군! 비록 불초한 몸이지만 앞으로 이즈나를 잘 부탁드립니다, 주군! <laughs> 네, 즐거워요! 이렇게나 즐거운 건 역시 제일로 좋아하는 주군과 함께라서일까요? 아, 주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닝닝! 이즈나의 꿈은 키보토스 최고의 닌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같이 수행해 주실 거죠? 주군! 오늘의 임무는 뭔가요? 적진 정찰, 후방 침투! 네? 내일 있을 시험 공부라고요? 주군! 오늘도 순찰을 나가실 거죠? 그림자처럼 따르겠습니다. 닝, 닝! 이래봬도 이즈나는 닌자니까 미인계도 자신이 있습니다. 주군을 상대로라면 얼마든지! 네? 주군에게 그런 걸 쓰면 안 된다고요? 하지만 그럼 쓸 상대가 없어져 버리는데요. 이래봬도 이즈나는 닌자니까 미인계도 자신이 있습니다. 주군을 상대로라면 얼마든지! 오세요, 주군! 이즈나가 어제 공부한 인법을 보여드릴게요!